Hi guys! 안녕하세요, 레오입니다. 이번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자분들은 다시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레하! <laughs> 네, 드디어 아이스박스 쿨러 업그레이드하기 2탄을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여기까지 이거 <laughs> 다 끌고 오느라고 너무 힘들었어요. 네, 지금은 얼음을 채워서 기다리고 있는 상태고요. 아까 인트로를 찍긴 했는데 다시 한번 찍어보고 있습니다. 이 친구가 사실 이 영상의 주인공이죠. 여러분들 자꾸 예티랑 이 친구를 보실 것 같은데 주인공은 얘입니다. 얘. Not Yeti. <laughs> Not Yeti 쿨러를 조금 더 업그레이드를 했고요. 업그레이드를 한 모습에 대해서는 뒷부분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고, Not Yeti 이 친구와 함께 아무런 업그레이드를 안 한 친구, 그리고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계시는 콜맨 스틸 쿨러, 다음으로 예티 쿨러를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콜맨 스틸 쿨러를 빌려준 오서방, 예티 쿨러를 빌려준 아육TV님께 감사드리고요. 지금 여기는 얼음이 들어가 있는 상태고 3kg씩 넣었어요. 그 얼음을 넣고 이 친구가 얼만큼 업그레이드가 됐는지 그 부분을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침 오늘 날씨가 아주 더워요. 그래서 지금 기온이 33도에서 34도 왔다 갔다 하고요. 습도도 아주 높은 편입니다. 근데 내일 비 소식이 있는데 내일 비가 좀 안 왔으면 좋겠네요. 그럼 얼음을 채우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이 친구를 어떻게 업그레이드를 했는지를 보여드린 다음에 시간이 지나고 얼음의 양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두 번째 업그레이드를 아주 소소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별거 없고요. 이전에 1탄에서 위에 뚜껑만 채웠잖아요. 이 옆면에도 한번 채워보도록 할게요. 뚜껑 뜯고. 뭔가 채워져 있는 것 같긴 한데요. 채워보죠. 우와, oh my god.
야, <laughs> 아직 완벽히 마르진 않았지만 다 넘쳐 흘렀습니다. 옆에는 좀 채워져 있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근데 어거지로 더 채워봤고요. 사실 두 번째 업그레이드를 생각하면서 이 옆에를 채워주는 게 가장 주요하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과연 결과는 어떨지 테스트를 한번 진행을 하도록 하죠. 네, 하루가 지났습니다. 아주 잘 굳었어요. 더 부풀어 올랐고요. 아주 잘 굳었습니다. 제거하도록 하죠. 지난번에 댓글로 하루는 충분히 굳혀야 한다고 말씀을 해주셔서 하루 동안 잘 기다렸습니다. 오, 여기가 확실히 이렇게 볼록하니 나온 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작업을 안 한 쿨러와 비교를 해보면 이쪽이 좀 나왔네요. 예. 볼록. 다시 고무 패킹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뚜껑을 결합하고, 오케이. 이번에는 이 뚜껑 위에도 고무 패킹 작업을 좀 해볼까 해요. 네, 여기도 좀 해주면 괜찮아지겠죠? 여기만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Not Yeti. 네, 3시간 정도 지났고요. 큰 차이 없겠죠? 그래도 초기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차이는 없네요. Not Yeti. 거의 얼음이 안 녹았고요. 역시. 그리고 콜맨도 네, 뭐 아주 양호합니다. 예티도 비슷한 수준의 얼음 양이네요. 지금 시간은 1시 13분이고요. 9시간 정도 지난 상황입니다. 한번 확인을 해보고 내일 오전에 확인을 해보는 걸로 하죠. 네, 우선 뭐부터 할까요? 얘부터 하죠. 첫 번째는 아무것도 안 한 쿨러. 얼음이 이 정도 남아있고요. 물이 좀 있습니다. 다음은 Not Yeti. 이 친구도 물이 좀 있고 얼음이 있는데 앞에서 확인한 친구보다 얼음이 조금 더 많은 느낌이긴 해요. 아직까지는. 다음은 콜맨 스틸 쿨러. 오, 얘는 좀 커가지고 아직까지는 비슷한 수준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예티. 짜잔. 야, 확실히 좀 다르긴 하다. 4개 중에서 물의 양이 제일 적은 듯 하고요. 얼음이 제일 아직 많네요. 네. 지금 시간은 9시 43분, 8시간 정도 지났습니다. 근데 비가 와요. <laughs> 그리고 기온도 떨어졌어요. 여기 오다가 보니까 기온이 27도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우선 실험 시작한 거 끝까지 한번 해보고요. 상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일찍부터 나왔는데 어쩔 수 없죠? <laughs> 우선 예티 쿨러. 짜잔. 오, 얼음이 꽤 많이 남아있는데요? 얼음 반, 물 반. 콜맨. 콜맨은 물이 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네, 물이 확실히 좀 더 많아요. 그리고 아무것도 안 한 쿨러. 콜맨보다 괜찮은데요, 얘가? <laughs> 그리고 not Yeti. 오, 어우, 손 시려. 비슷한 것 같은데요? 이렇게? 그죠? 네, 현재 상황은 이렇습니다. 네. 아, 진짜 비가 오고 그래. <laughs> 비가 오지만 얼음이 들어가 있는 상태라 시간이 흐르잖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확인을 하러 왔습니다. 어제 여기 들어간 얼음값만 15,000원을 들어가가지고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 과연 저는 대충 알거든요. 옮기면서 이 소리가 나가지고 열어보지는 않았는데 소리가 나서 알잖아요. 그 결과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의아해 했던 것도 있고요. <laughs> 네, 죄송해요. 빨리 보여드릴게요. <laughs> 자, 첫 번째는 아무것도 안 한 쿨러. 온도를 재보면 1.9도, 2도, 1.9도에서 2도 정도 됩니다. 얼음의 양은 네, 거의 다 물이에요. 얼음은 아주 조금 있어요. 요거는 뒷부분에 얼음의 양을 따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콜맨 스틸 쿨러, 물의 온도는 2.4도, 2.6도, 2.4도. 얼음은 거의 없습니다. 어우, 손 시려. 얼음 찾는 게 더 힘들어요. 하나 찾았다. <laughs> 어떻게 이러지? 다음으로 예티. 물의 온도는 0도, 0도고요. 얼음이 앞에 비교해보면 아직도 네, 많습니다. 역시 예티는 예티구나. <laughs> Not 예티. 이번 영상의 주인공이죠. 물의 온도는 0도, 0도, 예티와 비슷합니다. 물의 온도는. 네, 얼음의 양은 예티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 남아있긴 하네요. 그럼 얼음의 양을 직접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어떻게 할 거냐면 이 망에다가 다 쏟아서 얼음의 남은 양을 <laughs> 지난번에 손이 너무 시려워서 약간 머리 좀 써봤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쿨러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그리고 콜맨. 얘는 없는데요? <laughs> 없는데? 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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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가. 아, 치가, 치가. 네, 없어요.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예티. 아, 여기 마개가 있지? 오케이. 그 다음에 not 예티. 아, 치고. 네, 이렇습니다. 좀 더 가까이 보여드리면 아무것도 안 한 쿨러는 얼음이 이 정도 남아있고요. 조금 남아있고요. 콜맨은 아예 없습니다. 그리고 예티 쿨러는 정말 많이 남아있어요. 아직도 이 정도 남아있고요. 근데 예티 쿨러도 생각보다는 많이 남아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Not 예티 쿨러는 이 정도. 네, 예티에 비해서 한 반 정도 남아있는 것 같아요. 이렇습니다. 이렇게 최종 확인을 해봤습니다. 재촬영을 할지는 모르겠어요. 솔직히 날씨 좋을 때 촬영을 하려고 최대한 서둘러 봤는데 아마 지금 올라오는 태풍이 지나가면 금방 가을 날씨 같은 느낌이 올 것 같거든요. 그래서 재촬영을 할지는 모르겠지만 우선 어제는 33도에서 34도 정도였고 오늘은 25도에서 27도 사이로 왔다 갔다 하는 날씨였고요. 얼음을 넣고 총 25시간, 결과는 예상한 그대로인 것도 있었고 의외의 결과도 있었는데요. 의외의 결과는 콜맨 스틸 쿨러가 4만원짜리 이글루 쿨러에 비해서 좀 실망스러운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이 친구는 업그레이드를 한 친구라 쳐도 이 친구는 아무것도 안 한 4만원짜리 있는 그대로의 쿨러거든요. 근데 콜맨은 얼음이 하나도 남지 않은 반면 이 친구는 그래도 얼음이 어느 정도는 남아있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뭐 제 생각에는 이 쿨러가 용량이 커서 아무래도 이런 차이가 있는 게 아닌가 싶고요. 그리고 역시 예티는 예티다. 네, 예티는 예티다. 하지만 약간의 번거로운 작업을 조금만 해주면 안 한 것과 차이가 어느 정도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뭐 물론 날씨가 정말 해가 쨍쨍 내리쬐는 날이면 어떨지는 장담은 못하겠고 또한 아주 드라마틱한 차이는 없을 거라 예상은 되지만 어제 제가 얼음을 15,000원어치 샀거든요. 근데 이 쿨러 업그레이드 한데 들어간 돈이 그 얼음값보다 훨씬 저렴합니다. 네, 그래서 굳이 새 쿨러 아이스박스를 사서 구멍 뚫고 그렇게 하실 필요는 없고요. 집에 만약에 오래된 쿨러 그런 아이스박스가 있으신 분들은 소일거리 삼아 이런 업그레이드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는 결론을 얻게 됐습니다. 아, 근데 예티인데 저는 이거보다 더 차이가 났으면 좋겠다라는 기대감 같은 게 있었거든요. 2배 정도? 한 3배는 나야 되지 않을까요? 가격이 10배인데? <laughs> 네, 그럼 이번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 정도면 재촬영 안 해도 되지 않을까요? <laughs>
I'm sensing a smile.